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어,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지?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이게 너무 좀 살벌한 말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참 좋은 말이죠. 기쁨을 나누게 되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 자, 근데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의 어떤 그 생활을 우리가 쭉 봤을 때, 어, 사실 그 되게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친구를 가릴 수 있다 그러잖아요. 되게 슬픈 일을 당했을 때 그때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진실한 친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좀 바뀌었죠. 정말 저, 좋은 일이고 정말 잘 됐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다. 왜냐하면 슬플 때나 괴로울 때는 웬만한 친구들은 다 옆에서 위로를 합니다. 근데 정말 좋은 일이 생기고 정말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이 진정한 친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적용되는 말이죠. 가족이 잘 됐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형이 잘 됐을 때, 누나가 잘 됐을 때, 여동생이 잘 됐을 때, 오빠가 잘 됐을 때, 남동생이 잘 됐을 때, 혹은 부모님이 좋은 일이 되셨을 때, 자식이 잘 됐을 때 부모님의 마음, 가족은 기쁜 일은 배가 됩니다. 그리고 슬픔도 반으로 나눠지게 되죠. 근데 다른 가족 외에, 가족 외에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는 기쁨이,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이 잘 들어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이 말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나눴을 때 정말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큰 성과를 거뒀었어요. 그 성과를 거두면 대부분 시기 질투하는 세력들이 생깁니다. 그것도 가까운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시기 질투가 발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슬픔, 아킬레스건 같은 이런 슬픔, 자기가 숨기고 싶었던 그런 슬픔, 괴로움, 이런 것들을 친구라고 다 털어놓잖아요. 그러면 다 위로는 하지만 나중에는 그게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이 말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믿는 것 좋죠. 사람을 믿고 서로서로 믿고 믿음이 쌓이고 얘가 나를 믿고 내가 얘를 믿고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그런 관계에서 상처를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본인 자신도 <laughs> 잘 모르면서 남을 믿는다는 것은 웃기는 얘기다. 쉽지 않은 얘기다는 거죠. 인간은 아주 복잡합니다. 인간은 너무나도 복잡하고 본인 자신도, 본인 자신도 자기가 잘 컨트롤이 안 돼요. 본인 자신도 자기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사람들인데 남을 믿는다. 그건 사실 되게 좀 웃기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믿고 싶은 마음을 가지는 건 좋지만 정말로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믿지 말고 모두 다 불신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너무 믿어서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을 믿는 것 좋긴 좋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으로 준다는 것, 가족 외에 다른 사람들 중에 이게 가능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물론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 중에 어, 나는 몇 명 정도 있어. 뭐 고등학교 친구, 뭐 중학교 친구, 우리가 대부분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거든요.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laughs> 구십팔 퍼센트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입니다. 그 혹시 만약에 이십 대에 뭐 일 퍼센트 정도의 그, 그 들으시는 분들이 있으면 메일을 좀 <laughs> 보내주세요. 자, 대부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신데, 이분들이 이제 나이가 이제 물론 사십 대는 바쁘죠. 사십 대는 아마 고등학교 친구를 만나는 게 횟수가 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십 대가 지나면요, 만나는 횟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옛날 친구들이 그리워지거든요. 근데 어, 고등학교 친구가 있고 친한 중학교 친구가 있고 뭐 친한 초등학교 친구가 있다 칩시다. 근데 동창회 모였을 때, 아, 정말 반갑다. 우리 옛날에 이렇게 놀았지. 이런 일도 있었지. 하고 막 즐겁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너무너무 잘 됐어요. 너무너무 럭셔리하게 살고 너무너무 잘 됐어. 그러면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뭐 조금 마음이 좀 묘해요. 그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거기에 가족처럼 뭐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야, 너 너무 잘 됐다. 그러면서 진심으로 그걸 기뻐해주고 계속 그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는 그, 그런 사람들이 가족 외에 다른 사람들, 그런 사람은 십리를 가도 한 명 있을까 말까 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를 좋아하죠. 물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 뭐 저도 이제 고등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초등학교 친구 만나면 너무너무 즐겁죠. 즐겁고 무슨 얘기해도 편하게 얘기할 수 있죠. 물론 그런 면은 있습니다만 살아가는 얘기를 하다 보면 지금 살아가는 방향이 많이 틀려져 있기 때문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경우들도 있죠. 예를 들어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되게 친하게 지냈던 그룹이 있었다고 칩시다. 열 명, 다섯 명, 뭐 다섯 명 칩시다. 다섯 명이 있는데 그 다섯 명이 계속 쭉 몇십 년이 지나도록 계속 만나는 경우는 좀 드물죠. 근데 그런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좀 비슷해야 됩니다. 환경들이. 직업도 좀 비슷하고 수준도 좀 비슷하고 그래야 되는 거죠. 아이, 그래도 우리는 정말 우리는 우-, 우정이 돈독한 사이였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뭐 그 좀 잘 안 들어맞죠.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정말 다섯 명이 친했는데 네 명은 타워팰리스에 살고 한 명은 저기 고속에서 강북에서 월세를 살고 있다. 그러면 대화가 잘 안 됩니다. 그냥 평범하게 대화했는 것이 그 월세 살고 있는 친구에게 상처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격지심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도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해야지 같이 머무르게 되고 친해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 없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패턴이 바뀐 거죠. 생활의 패턴이 바뀌고 수준이 바뀌면 생각하는 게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재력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친구들과 재력으로 되게 빠듯한 친구가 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부딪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을 하는데 한 뭐 돈이 꽤 든다. 그랬을 때 어, 재력이 어느 정도 안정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하지 뭐 이렇게 하지만, 재력이 안 되는 친구는 그런 말 들으면 상처를 받는 거죠. 뭐 잘난 척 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물론 만나서 좋은 거는 그런 선을 넘지 않고 그 즐거운 분위기에서 편하게 얘기하는 그 수준까지가 좋다는 거지, 그 선을 넘어서는 좀 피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외에, 가족 외에 기쁨을 나눴을 때 정말 진심으로 기뻐해주고 슬픔을 나눴을 때 정말 반으로 되는 경우는 십리를 가도 한 명 만날까 말까 합니다.
그만큼 이런 것을 나눌 수 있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누가 질문을 하겠죠. 그럼 다른 사람과 기쁨, 슬픔도 나누지 말고 혼자 살란 말인가요? 벽을 쌓고 다른 사람과 살지 말고 다른 사람과 관계를 멀리하고 뭐 기쁨도 얘기하지 말고 슬픔도 얘기하지 말고 뭐 그냥 벽을 쌓고 살란 얘기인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같이 좋은 관계를 나눠야죠. 남을 배려하고 남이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주고 남이 말을 막 하고 싶으면 들어주고, 귀가 두 개잖아요. 우리는 열심히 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누가 울면 손수건을 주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누가 도움이 필요한다면 도움을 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까지죠. 근데 아, 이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완전히 믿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내가 기쁨을 나눴을 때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눴을 때 반이 된다, 그런 생각을 하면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 아주 성공하신 분들 있잖아요. 성공하신 분들 그 분야에 각자 분야에서 높이 높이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절대로 자기의 그 슬픔, 그 다음에 기쁨 이런 것들을 잘 표현을 잘 안 합니다. 왜냐? 표현한들 의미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자, 자기가 이제 되게 좋은 일이 있어요. 너무너무 좋은 일인데 그것을 얘기해 본들 뭐 어, 축하하네 이런 말만도 끝, 끝이잖아요. 시기심과 질투심을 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잘해봤자 본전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슬픔, 뭐 되게 슬픈 일이 있다. 그런 슬픈 일인데 그것을 미주알 고주알 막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하면 뭐 듣는 척 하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약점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배려하고 남의 도움이 필요하면, 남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호소할 때는 도와주고, 누가 말을 막 하고 싶을 때는 열심히 들어주고, 누가 슬퍼서 운다면 손수건을 주는 그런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 너무 속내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 속을 이렇게 활짝 드러내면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둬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백에 구십구가요, 친구가 너무 잘 되잖아요. 친구가 잘 됐다. 그러면 백에 구십구입니다. 그 친구를 좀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동창회를 갔어요. 동창회를 갔는데 어떤 애가 너무너무 잘 됐어. 그러면 그 나머지 여러 명 중에 대부분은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옛날에는 뭐 별 볼 일 없었던 쟤가 저렇게 됐네. 참 세상 아이러니하네. 세상 참 웃기네. 참 쟤는 어떻게 저렇게 해요? 뭐 저렇게 갑자기 잘 됐을까? 옛날에는 별로 택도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하는 거죠. 다 그런 게 이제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와, 난 쟤가 잘 돼서 너무너무 해피하고 좋아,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누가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그런 가능성은 좀 줄어든다는 거죠. 대부분 다 시기하고 질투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어, 슬픈 일을 나눴을 때 어떻게 되나 봅시다. 백에 한 구십구는요, 친구가 너무너무 슬픈 일이나 괴로운 일을 얘기했을 때 위로는 합니다. 근데 이게 누가 이제 슬픈 일이나 괴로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백의 어떤 친구들 대부분은 진심으로 슬퍼해줘요. 아, 그래, 안 됐다. 그래, 네가 이런 괴로운 일이 있었구나. 네가 이런 괴로운 상처가 있었구나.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하면서 다 위로해 줍니다. 근데 그 백 명 중에 대부분은 그렇게 슬픈 일이 있을 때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그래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 치부를 드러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슬픈 그런 어떤 일을 위로해 주는데, 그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만약에 그 친구가 너무너무 잘 됐잖아요. 너무너무 잘 됐다. 그러면 그 슬픈, 아픈 그 치부를 끄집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끄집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정말 안 좋았던 어떤 그런 약점을 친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들렁 얘기를 했다. 그럼 나중에 이 친구한테 그 약점이 잡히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을 정말 비수를 찌르는 듯한 아픔을 주고 배신감을 주는 것은 먼 사람들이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가까운 사람들이 그런 일을 벌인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볼 때는 심리를 걸어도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나기 쉽지 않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막 편하게 믿고 쉽게 믿고 봄, <laughs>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안 지나고 뭐 이 사람은 정말 나랑 너무 잘 맞아 하고 속내를 다 드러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거의 백에 백은, 백에 구십구는 상처를 받습니다. 본인 자신도 정확하게 잘 모르고 본인의 감정도 정확하게 읽지 못하면서, 왜냐하면 인간은 아주 복잡한 존재입니다. 그런 복잡한 인간이 남을 오롯이 믿는다? 웃기는 얘기죠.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관계에서 장벽을 쌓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배려하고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주고, 사람이 막 얘기하고 싶을 때는 귀를 경청해서 들어주고, 울 때는 손수건을 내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열어라. 하지만 마음을 쉽게 주지는 마라. 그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도와주고 아껴주지만 마음을 쉽게 주지 말라는 거죠. 쉽게 주지 마라. 근데 쉽게 주지 마라라는 것이 어, 많은 사람들이 너무 쉽게 줘버려요. 마음을. 마음을 너무 쉽게 줘버리고 마음을 쉽게 너무 열어버립니다. 그것도 뭐 조금 짧은 기간에서 만나서 어 괜찮네 그러고 마음을 확 줘버려요. 그러면 대부분의 문제가 생깁니다. 기대치도 높아지고 내가 이런 마음을 줬는데 너는 왜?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죠. 그게 말이 안 되죠. <laughs> 자기가 마음을 줘놓고 자기가 기대하고 자기가 실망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하나가 쓸데없이 마음 자기가 주고 상처받는 사람들이에요. 남은 마음 달라고 얘기도 크게 안 했는데 자기가 좋아서 막 날뛰면서 상처를 받고 마음을 주고 상처받는 사람, 그런 것은 이제 아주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한 명이다. 그래서 사람을 너무 쉽게 믿지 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남들은 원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이게 보고 마음을 쉽게 주고 상처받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원제목으로 돌아와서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를 일으키고 슬픔을 나눴더니 그게 약점으로 돌아온다. 자, 그럼 기쁨과 슬픔은 가족들끼리 나누세요. 가족들끼리 막 나누시고 쓸데없이 다른 사람한테 기쁜 일하고 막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거나 자기 어떤 아킬레스건, 치부를 조금 친하다는 이유로 친구들한테 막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얘기를 하면 나중에 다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받는 상처는 너무나도 큰 상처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간의 인간관계에서는 배려하고 도와주고 이 정도는 좋지만 쉽게 속내를 드러내서 다른 사람을 본인이 본인도 잘 못 믿으면서 남을 믿는다? 그래서 뭐 속내를 다 드러낸다? 그런 오류를 범해서 마음 주고 상처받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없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녹음을 마치도록.